시, 십육 강까지밖에 없어? 길은 무슨 죄냐고? 음주운전? 구구 비둘기맨, 욕망의 원더우먼. 사람이 의화, 의인화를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남자가 여자 코스프레 하는 것만큼 약간 추해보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. 무조건, 뭐 그런 다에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어딘가 만화 속에 나오는 막 그 낭자애들 막 요런 애들은 차라리 여자 그려놓고 남자라고 웃기기는 하지만 이건 딱 봐도 털복숭이 아저씨가 배 튀어나와가지고 원더우먼 코스프레하고 있는데 이거는 차라리 고퀄리티라도 하지. 어? 도망갈 거예요. 이 사람 만나면 도망갑니다. <laughs> 신선한 파... 이거는 포켓몬 따라한 거잖아. 화운의 바이올린맨. 어. 아니 딱히 둘 다 무섭지는 않은데 좀 더 무서운 거는 이, 이 사람이 좀 더 무서울 것 같아. 이, 이 사람은 차라리 어? 되게 그냥 진짜 거의 대부분 보이는 부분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그냥 바이올린이고 그냥 팔, 바이올린에 팔다리 났다는 생각만 하면은 별로 무섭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이거는 얼굴만 세 개잖아. 이 나시 고르겠습니다. 나시. <laughs> 가위맨. 이거 털이야? 어, 완전 더울 것 같아. 근데 만났을 때 만났을 때 더 무서울 것 같은 사람은 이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이거 존나 기괴할 것 같아. 이거 막 이제 막 두 다리로만 이렇게 걸어오는데 요렇게 있으면은 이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그냥 어 그냥 코스프레 했구나 이 생각하겠지만 이 사람 그냥 두 다리로만 이렇게 어, 그, 그 예전에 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하츠네 미쿠 얼굴만 있는데 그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걸어다니는 그런 거 있었어. 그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막. 아 이거 이게 더 무서울 것 같아. 아씨. 아니 이걸 어떻게 골라? 어? 둘 다 정상이 아닌데 어떻게 고르냐? 둘 다 도망치고 싶은데. 아니 이걸 어떻게 골라? 아니 이걸 어떻게 고르냐 이걸? 어? 아니 둘 다 나름 고퀄리티인데? 어? 이, 이 아저씨 이 옷 어디서 구했냐? 이거 인터넷에서 사온 건가? 어, 어, 근데 어, 이 아저씨는 가방 메고 있으니까 빵, 이거 좀 약간 마이너스 점수, 마이너스 점수. 어, 이 아저씨. 이 아저씨로 하겠습니다. 도망치고 싶은 사람. 아, 섹시 도발 디그다맨. 불굴의 로켓맨. 이거는 그거 아닌가? 이 뭐였지? 얘 이름 까먹었어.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캐릭터. 어, 차라리 디그다맨은 몸이라도 좋으니까 구경이라도 할 것 같은데, 이 얘는 아니야. 얘는 도망가겠습니다. 어, 자유의 돌핀맨, 날아라 통닭맨. 이거는 무슨 닭집, 닭집 그 광고했을 때 이런 사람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건 둘 다 애매한데? 근데 요런, 요런 사람이 둘 다 막 날 쫓아온다 그러면은 둘 다 애매한데 이거는? 어, 일단은 그냥 이 사람은 날 잘 못 쫓아올 것 같아요. 요, 요 다리 보면은 걷기가 힘들게 설계가 돼 있어. 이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아. 토마스, 피카츄, 토마스. 어, 음, 토마스, 피카츄. 음. 네, 덩치상으로 피카츄가 좀 더 무서워 보입니다. 어? 덩치상으로는 피카츄가 좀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이거는. 뭐야, 이거 태고의, 태고의 그건데? 이건 뭐야? 바나나야? 뭐 따라한 것 같긴 한데? 아, 이거 엑스맨 그거 아니야? 울버린 따라한 것 같은데? 울버린 바나나 막 이런 건가? 음, 이거는 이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태고의, 태고의 북인가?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자, 팔 강. 팔 강은, 자, 이게, 개인적으로 이게 더 무서움. 이건 그냥 변태지만 이거는 그냥 뭐랄까. 태고의 다리, 맞아, 맞아. 이, 이 사람은 그냥 변태인데 이 사람은 뭔가 상식 밖에 있는 사람 같아. 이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이거는 딱 봐도 태고의, 이거, 이건 태고의, 태고의 달인 이게 더 무섭지. 이거 둘, 얘는, 이 아저씨는 귀엽게 생겼어. 이건 좀 무서워. 얼굴 이거 해놓은 게 좀 무서운 것 같아. 이 아저씨는 차라리 수줍게 웃고 있는 게 <laughs> 귀여운데, 이거는, 어, 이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동일인물 아닌가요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동일인물 아니야? <laughs> 이거, 이거 동일인물 같은데? 똑같은 사람 같은데?
모노쿠마? 나 모노쿠마 옷 있잖아, 나. 근데 이 상태에서 노출도가 더 큰 이 아저씨를 도망가겠습니다. 자, 이 둘 중에 한 명 보면은 이 사람이 더 치명적이야. 더 무서워. 딱 봐도. 음, 장구맨, 가위맨. 그래도 나는 가위맨을 선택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건 얼굴이라도 귀엽잖아. <laughs> 이거는 그냥 기계 그 자체야, 내가 봤을 때. 기괴함 vs 무서움. 어, 로켓맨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춘리, 가위맨. 가위맨 은근 있네. 디그다맨, 원더우먼. <laughs> 원더우먼 왜 이렇게 많이 했어?